차라리 차를 훔치면 훔쳤지.
이 집에 있다.
어, 위에 2층.
응.
여기.
야, 그걸, 오케이. 그치, 그치.
어, 이 새끼 뛰어내린 중이었어가지고.
응.
집에 하나 들어갔어. 오케이.
이 집. 파란 핑 집.
하나 피고.
하나 남았지?
하나 남았어.
나왔다. 문 쪽에 있어. 폭 하나 깔게.
기절. 이 집 기절. 하나 이 집이거든. 파란 핑.
어, 뭐야. 어, 깜짝이야. 거기?
내 뺄.
Good.
네.
나이스.
다섯.
뭐야? 내가 던진 거야?
어.
와우.
<laughs>
뭐야.
이 새끼 뭐야? <laughs>
순수 재미.
순수 재미. 별댐 이제 한 팀 남았네.
앞에.
아, 벌써구나.
와, 진짜 MP5 사기. 그냥 어이없네. 그냥 어이없는 총.
인정.
쇼핑?
거 끝, 거 끝.
쇼핑 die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아, 내 거. 쇼핑 다이야?
쇼핑 die.
아, 저 있네.
하나 더 있을 수도 있어.
응, 더 있어.
어.
방탄도.
BRDM 애들인.
좀 긁자.
세웠다.
C4 없니? 왼쪽에 연막 치고 오는 중. 왼쪽 온다, 왼쪽 온다.
한 대. 이 나무 뒤.
돌 뒤에도.
하나 기절.
어디 계절이야, 왼쪽?
노ping. 노ping 바위 뒤. Die. 다 die.
나이스.
아, 노핑 끝?
아, 노ping 끝.
오른쪽.
어.
오른쪽만 남았어.
오른.
가두리 양식.
쟤네 뭐하냐, 근데 진짜.
너네 와야 되잖아. 4초 남았어.
왜 안 터지노?
터진다.
터졌다. 다다이?
얘 존나 개초보다.
어.
쉽다. So easy.
아, 어떡하지? 너무 양악했는데?